강사빈 전 국민의힘 상근부대변인과 전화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에서 상근부 대변인으로 활동했던 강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요즘 대구에서 사업을 시작을 하셨죠?
아, 예, 시작한 지는 꽤 됐고요.
예.
지금 대구에서 저기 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화 인터뷰 하는 김에
네,
가게, 카페인가요? 카페? 북카페?
네네네.
북카페 홍보 좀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laughs> 지금 대구 중심이죠. 중구 동성로에서 북카페 반월이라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지 한 달 정도 되어가고 있는데요. 저희 카페는 그동안 디지털 기기로부터 이렇게 조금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피로감을 쌓아왔던 사람들을 위해서 디지털 기기 없이 디지털 디톡스를 할 수 있는 컨셉으로 꾸며진 카페입니다. 그래서 혹시 대구 들르시는 분들 있으면 많이들 찾아주십시오.
예. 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저희가 홍보할 시간을 따로 가지지 않을 예정이었는데 너무나 반가운 소식이어서 전달하게 됐고, 이어서 정치 현안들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
네. 네.
우선 윤상현 국민의힘 의원이 어제 김정숙 특검법을 발의를 했습니다. 이 김정숙 특검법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제가 좀 소신 발언으로 해도 되겠습니까?
예.
일단은 우리 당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왔다는 거는 조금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안타까웠다, 아쉬웠다. 그러나 이게 정치적으로 살펴봤을 때 현재 민주당이 주장하고 있는 여러 특검 사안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걸 우리 국민들에게 잘 납득시킬 수 있는 선에서는 굉장히 좀 쉽게 표현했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걸 다시 설명하면 일단 특검이라는 거는 그 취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해 관계자가 엮여 있다든지 아니면 이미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진행했지만 너무나 미진하다든지 그런 경우에 특검을 진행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해병대원 특검에 대해서 우리 당에서 반대를 하는 것이고요.
네. 네.
근데 이 김정숙 여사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의혹 관련해서 아직 수사기관에서 확실히 들여다보지 않은 사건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정권 자체가 바뀌어 있기 때문에 수사기관에서 사실 미진하게 바라본다거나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이 막 있다거나 이런 상황은 저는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특검까지 도입할 사항은 아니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에서 계속 특검으로 행태 부리고 협박하고 겁박하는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꼬집기에는 적절했다라고 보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특검법에 대해서는 아직 수사가 진행조차 안 되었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 입에 올리기에는 조금 적절하지 않지만 시기상.
네네.
근데 이 김정숙 여사에 대한 수사 좀 빠르게 진행돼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시나요?
네네. 네.
어떻게 보시나요?
아유, 그거는 정말 지금 빠르게를 넘어서 가지고 뭐 우리가 광년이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까?
예. 예.
빛의 속도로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특히 이번에 뭐 저기 타지마할 그 인도에 뭐 본인들은 단독 외교라고 주장하지만 그 외교로 인해서 이제 인도를 가거나 그랬을 때 썼던 비용들 이런 것들이 하나씩 계속 보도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 걸 보면 너무나 충격적이란 말이에요. 뭐 심지어 밝혀지는 사실들에는 조금 다른 부분들도 분명히 존재하고요.
예.
뭐 단독 외교가 아니라 특별수행원이었다는 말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과잉 지출되고 있는 예산들, 특히 그리고 가장 크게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저도 이제 지금은 자영업자가 되었지만 그 문재인 정권 당시 얼마나 많은 자영업자들이 피눈물을 흘렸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 200만 원, 300만 원 없어가지고 정말 폐업하고 힘들게 사는 자영업자들이 많은데 기내식 값으로만 인당 200, 300 이상씩 쓰면서 그렇게 호화스러운 생활을 하고 다닌 거.
네.
이런 부분들은 우리 국민들 그 당시 정말 피눈물 흘린 자영업자들을 위해서라도 지금 당장 빠르게 제대로 된 수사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오늘 언론 보도 나온 것들을 보니까 국민의힘은 지난 2018년 인도 방문 당시 김정숙 여사가 단독 외교라고 했으면서 특별 수행원으로 자격으로 갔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영부인 단독 외교라던 문재인 전 대통령의 주장이 거짓으로 드러났다고 비판을 했어요.
네네.
또 오늘 방금 나온 문화일보의 단독 보도인데 김정숙 타지마할 일정에 대다수 문체부 실무진이 동행을 안 했답니다.
네네네. 네네. 네네네.
거의 파면 팔수록 새로운 의혹들이 나오고 있는 실정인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아니, 이거는 정말 너무 화가 나는 게요.
예.
저런 식의 사실들이 밝혀지는 상황에서 이게 어떻게 보면 사적 유용이자 뭐 어떻게 보면 관광 목적이 아니었다라고 지금 양심적으로 말을 할 수 있는 상황인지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된다.
네.
그 지금 나오는 사실들을 지켜보면요.
네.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다른 내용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본래 해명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해명 같은 내용들을 보면 단독 외교였다. 원래 영부인의 역할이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뭐 외교를 했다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뭐 문제 제기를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처음으로 문제가 되는 것은 과잉 지출 부분이고요.
네. 그렇죠.
두 번째로 문제가 되는 것은 과연 그거에 맞는 외교 성과가 있었느냐 까지가 저는 문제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근데 지금 드러나는 내용들을 보면 그게 외교였냐까지 넘어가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드러나는 내용들을 보면 특별수행원 자격이면 단독 외교를 했다고 보기 어렵고 이건 명백한 거짓인 거죠.
네.
그러면 이 영부인의 이런 비위 행위에 대해서 오히려 지금 막 제기되고 있는 김건희 여사 특검이나 이런 부분들보다 가장 먼저 사실관계가 밝혀져야 될 부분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나 문체부가 작성한 보고서를 보니까 타지마할이 아예 언급조차 안 되고 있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저는 요새 이제 우리나라의 여러 행정 시스템을 보고 감탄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laughs> 예.
정말 구체적으로 그런 모든 것들이 기록돼 있어가지고 특히 이런 공적인 인물들이 거짓말을 할 수가 없다.
네.
그러니까 문체부 기록 보면 어쨌거나 직원들 동행 여부도 불확실한 상황이고요.
네.
아직 수사가 진행되진 않았으니까. 근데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외교를 진행한다고 하면요.
네.
그 분명히 관계부처 직원들의 동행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런 부분조차 밝혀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거야말로 정말 미심쩍은 정황들이다.
네.
그리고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 정말 궁금해할 만한 어떤 저기 이 비위 행위들은 오히려 이런 부분이 아닌가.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내식 <laughs> 이 고급 맛집이다 뭐 이런 <laughs> 6천만 원인가요?
네, 네, 네.
아니, 강사빈 부대변인은 한 끼에 최대 지출 얼마까지 해보셨어요?
네. 저는 이제 우리 지역에 맛있는 야끼니쿠 집이 있어가지고요.
예.
거기서 한 49,000원 정도 생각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49,000원.
인당.
인당.
네.
그러니까 아무리 저희가 고급 음식을 신라호텔을 가도요. 얼마 전에 많은 분들 정말 이게 기사야라고 비판하던 그 망고빙수 기사에서도 망고빙수가 13만 원이에요. 근데 6천만 원을 식비로 태운다는 것은 이거는 대체 뭘 먹었길래 6천만 원을 태울 수가 있나.
<laughs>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애초에 지금 나오는 계속해서 나오는 사실관계와 잘못된 부분들, 단독 외교라고 주장하더니 특별 수행원이었고 또 문체부 실무진, 대다수의 문체부 실무진이 동행을 안 한 김정숙 여사의 타지마할 일정이었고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근데 민주당 측에서는 반발을 하고 있어요. 윤건영 민주당 의원은 욕할 가치도 없는 주장이다. 이 김정숙 특검에 대해서.
네,
그리고 맞불 성격이 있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민주당 측이 강하게 압박을 하니까 국민의힘과 정부가 마지못해서 맞불 카드로 내놓았지 김정숙 여사는 깨끗하다라는 식으로 발언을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시나요?
네. 그러니까 그게 자승자박이라고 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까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린 거냐면 맨 처음에 드렸던 말씀이 그러니까 이 특검 자체가 명분이 없는 특검이다라는 게 민주당의 또 주장 아닙니까?
네.
이거는 뭐 특검으로 볼 가치조차 없다.
네.
근데 사실 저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이 특검으로 들고 나오는 여러 카드들이 해당되는 말이다. 그러니까 이게 뭐 정말 그 뼈아픈 사건이 있었죠.
네.
해병대원이 이렇게 정말 어떻게 보면 돌아가시는 정말 뼈아픈 사건이 있었고 정말 슬픈 사건이 있었지만 민주당에서 그 정말 실체적 진실에 관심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저는 오히려 특검이나 이런 방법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해요.
네. 네. 채상병에 대해서도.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정략적으로만 접근을 하다 보니까 그 특검이라는 카드를 꺼내든 건데, 우리가 그 얘기를 꺼내드니까 저렇게 반응하는 것 자체를 보면 본인들도 정략적 의도가 담겨 있다라는 걸 인지를 하고 있다라고 저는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 해병대원 특검 관련해서도 지금 민주당이 여러 가지 특검법으로 저희를 압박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때마다 꺼내는 얘기가 정말 실체적 진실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저 후보 시절에 그 이름까지 헷갈리냐.
어,
이런 그 질문을 다시 드리지 않을 수가 없고요. 그다음에 저는 어떤 사안에서든 그 실체적인 진실을 가리기 위해서는요, 오히려 진중하게 정치권의 개입은 좀 지양하는 선에서 수사기관에서 전문적인 수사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네. 네. 어,
그러니까 하나하나 이슈가 나오거나 하나하나 무슨 정황이 발견될 때마다 언론 보도를 통해서 나오면서 정치권에서 다루면 그렇게 되거든요.
네.
계속 흔들리고 국민들을 흔들고 선동하고 호도하고 그렇게 되는 것보다 수사기관에서 증거들을 기반으로 제대로 된 진실을 밝혀내는 것이 어떻게 보면 실체적인 진실규명에 가까울 수밖에 없다. 근데 지금 민주당에서는 그런 접근을 안 하고 있고 마찬가지의 잣대가 본인들이 이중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게 그 김정숙 여사의 특검을 대하는 자세에서 보여진다 라고 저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음, 네. 음. 자, 그리고 오늘 또 재미있는 소식이 한 가지 더 있는데, 홍준표 대구시장이 SNS에 오늘 글을 올렸는데, 저는 이 부분이 진짜 재밌었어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USB 진실 밝혀라는 많이 했는데, 제주도에서 군용기에 귤을 실어 북한으로 직송한 그 군용기 속에 과연 귤만 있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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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coughs> 죄송합니다. 대북 제재를 피해 다른 것도 보내는지 의혹을 제기했어요. 홍준표 시장이.
네, 네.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 일단 우리 시장님 페북 그만하시고 우리 시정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laughs> 예, 저희 지역 시장님이기 때문에 가끔 가다 보면 저희 지역 이슈보다 이 중앙정치권 현안에만 너무 관심이 크신 것 같아요.
예.
근데 그걸 떠나서 이번에 제기한 의혹 자체는 어느 정도 유의미했다고는 보는데 거기에 그에 상응한 만한 증거가 담겨 있을까?
네. 네. 어, 네.
그러니까 단순히 그런 일이 있었을지는 아닌지 상상해본다, 생각해본다 이런 식의 접근이 아니라 어떤 어떤 정황을 근거로 이랬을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셨으면 더 좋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정권 관련된 의혹에 관련해서는요, 저희가 정말 첨예하게 접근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네. 예.
오히려 역풍의 여지를 주면 안 된다. 왜냐하면 문재인 정부, 어쨌거나 문재인 대통령이 퇴임할 때까지 지지율이 굉장히 굳건했던 대통령입니다.
음, 네.
30% 이상을 꾸준히 가지고 있었던, 그 높았을 때는 40%, 50%까지 계속 갔던 대통령이고요.
그렇죠. 네.
그럼 그런 대통령을 저희가 증거도 없이 섣불리 여러 가지 의혹을 했다가는 오히려 역풍 맞을 여지가 강하다.
네.
그것도 홍준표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쨌거나 보수의 어떻게 보면 큰 어른 아닙니까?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그런 부분에선 좀 신중하게 접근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홍 시장님도 어떤 근거를 가지지 않고 그런 말씀을 하셨을 뿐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번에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칼을 겨눌 검사, 이렇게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음, 네. 네. 네.
근데 거기서 정말 이 수사할 부분들이 있으면 정말 치밀하게 전부 다 수사해주길 바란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clears throat> 예. 그리고 또 오늘 홍 시장 글의 마지막 문단을 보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일 때는 상대 진영을 온갖 수단을 동원해서 수사시키고 뒷조사 다 했는데 재임 중 터무니없는 짓을 한 사람이 엉터리 회고록으로 또다시 세상을 농단해서 되겠냐라고 덧붙였어요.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네.
굉장히 분노가 가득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홍준표 시장이 어떻게 보시나요?
네네네. 네. 그 국정농단이라는 단어가 좀 오염됐다. 그러니까 국정농단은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분한테 써야 될 게 아니라요.
예.
이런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의 행보에 더 어울리는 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이 퇴임 대통령이면 국민들을 통합시켜야 되고, 이 뭐랄까요?
예. 네.
이 국민들을 분열시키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근데 문재인 전 대통령은 꾸준히 그러지 않은 척을 하면서 계속해서 국민들을 분열시키고 싸움을 붙이고 그 재임 시절 했던 것처럼 갈라치기 할 수 있는 그런 여지들을 계속 제공하고 있다.
네. 네.
저는 한편으로는 노무현 전 대통령한테 문재인 전 대통령이 배워야 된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뭐냐면요.
예.
노무현 전 대통령이 그런 말을 하셨잖아요. 저를 욕해서 국민들이 행복할 수 있으면 괜찮다.
네.
그러니까 그런 자세를 문재인 전 대통령이 좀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심지어 문재인 전 대통령은 정말 국민에게 합당하게 비판받을 만한 어떠한 행태들이 정말 많았던 분이고, 심지어 퇴임해서까지 여러 가지 논란을 만드는 분 아닙니까?
네.
그럼 좀 더 자중하고 반성해서 모자를 망정, 자기의 변명만으로 일관하고 쓸데없는 의혹만 이렇게 던지는 회고록 출간이나 이런 거는 조금 오히려 국정농단에 가깝다.
네.
그런 측면에선 저는 홍준표 시장님과 의견을 굉장히 비슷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저희 채팅창에서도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 이 국정농단, 세상농단이란 표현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쓸 말이 아니라 문재인 전 대통령에게 써야 되는 더 적합한 그런 표현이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오랜만에 또 전화상으로나마 출연해 주셨고 앞으로도 저희가 기회 될 때마다 전화 인터뷰 종종 연락드릴 예정인데 오랜만에 펜앤마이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우, 항상 우리 이 애국의 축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저는 우리 선우 기자님과 하는 이 방송도 즐겁지만 예.
예.
종종 계속해서 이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싶었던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현안에 계속 관심을 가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풀어나가야 될 문제들이 있습니다.
네.
해결해야 될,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들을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파헤쳐 주시는 분들이 바로 펜앤마이크 시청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당장 여의도에 있진 않지만 언젠가 여의도에 복귀했을 때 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의견도 폭넓게 가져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항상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강사빈 전 국민의힘 상근부대변인과 전화 인터뷰 나눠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가 숨죽이고 침묵하던 시절 펜앤마이크는 앞장서 자유와 민주를 외쳤습니다. 자유파 정권 탄생을 위해 싸웠습니다. 2024년에도 펜앤마이크는 쉼없이 달려갑니다. 민주주의 체제 수호의 선봉이 되겠습니다. 왜곡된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2024년에도 펜앤마이크를 응원해 주십시오.
인터넷 검색창에 펜앤마켓을 검색해주세요. 펜앤마켓은 펜앤드마이크 구독자분들을 위한 종합 쇼핑몰로 좋은 상품으로 온라인 최저가를 목표로 하는 마켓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